올인원 로봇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 JONR 올인원 로봇 청소기는 여러분의 청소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줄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확장형 엣지 물걸레와 안티탱글 브러쉬를 갖추고 있어 벽 모서리와 좁은 공간까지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8000pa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와 오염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고온건조 클리닝 스테이션 기능 덕분에 청소 후에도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미홈앱을 통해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에 감탄하며 청소의 부담에서 벗어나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고 있다고 전합니다. 지금 바로 JONR 올인원 로봇 청소기를 선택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